안녕, 우리 키즈 여러분. 이번 주 십오 과 공과 활동은 지민 선생님이랑 같이 할 거예요. 십오 과 공과 활동 준비물은 십오 과 공과 활동지랑 펜이에요. 그럼 지금 같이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같이 시작해 볼게요. 응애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아기 그림을 찾아 화살표로 가리켜 보세요. 쭉. 네, 잘했어요. 이 아기는 하나님이 아빠와 엄마에게 소중한 선물로 보내주신 여러분이에요. 여기 이름표에 여러분의 이름을 써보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건강하게 이 세상에 태어나도록 계획하셨어요. 저를 따라 함께 외쳐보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자, 그 다음은 행복하게 웃고 있는 가족이 있어요. 가족 그림을 찾아 화살표로 가리켜 보세요. 네, 잘했어요. 여러분도 함께 사는 가족이 있어요. 그림을 보며 여러분과 함께 살고 있는 가족을 찾아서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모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가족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소중한 가족을 만나도록 계획하셨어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느 교회에 다니고 있어요? 교회 그림을 찾아 화살표로 가리켜 보세요. 쭉. 네, 잘했어요. 여기 빈칸에 우리 교회 이름도 적어보세요.
네, 하나님은 여러분이 교회를 다니도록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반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네, 마지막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나요? 가슴에 하트가 있는 어린이들을 찾아 화살표로 가리켜 보세요. 쭉. 어린이의 마음속에는 십자가를 그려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도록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매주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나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 계획은 빨리 이루어지기도 하고 오래 시간이 걸리기도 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저와 여러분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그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을 이루시는 동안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이 계획을 이루시는 동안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힘든 일이 다가왔을 때 걱정하고 슬퍼할 필요가 없어요. 그때에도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잘 자라나게 하셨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학생이 되고 어른이 되어도 변함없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러니 힘들고 슬픈 일이 생겨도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굳게 믿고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그럼 이제 같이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예쁜 무릎 꿇고 예쁜 두 손 잡고 예쁜 두 눈 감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어요. 앞으로도 그 계획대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